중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남녀 공학도 있고 아니면 남학생, 여학생 학교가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 경우는 본인이 선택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찾아서 가야 되는 거예요?
초등학교는 신설을 해달라 요구하게 되면 이제는 반을 만들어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중학교도 그게 되나요?
요구를 했을 때 만들어주게 돼 있긴 해요.
네.
뭐 학폭이라고 하는 것들이 일어나는 그 수준이 거의 중학교 때가 좀 많은 것 같은 상황인 거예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오히려 고등학교가 더 편하대요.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지적장애 아이 어느새 중학교를 걱정해야 할 시기가 됐습니다. 초등학교와는 또 다른 기분인데요. 우리 아이들이 중학교 가는 과정이 궁금해요. 초등학교 보낼 때와 다른 점은 무엇이고 준비할 것은 무엇인가요? 6학년 이번에 중학교 들어가죠? 네.
네, 네. 특별하게 저기 한 건 없고요. 이제 그 제일 걱정했던 게 유치에서 초등학교에 올라가는 때가 제일 힘든 거였고, 그리고 이제 그 초등학교 6년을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닥 그렇게 많이 그 느낌이 중학교 갈 때는 초등학교 입학할 때만큼 그런 부담감은 좀 없어요.
음. 네. 네. 아, 그래요? 나는 걱정 많이 될 것 같은데.
예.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요. 학교 생활을 그 우리도 이제 초등학교 1학년 때 학교 생활을 어떻게 할까, 얘가 학교 생활 잘할까
네. 네네.
네.
이런 걱정을 했는데 6학년을 지냈기 때문에 6년을 지냈기 때문에 학교 생활을 잘 할까라는 생각까지는 안 들더라고요.
네.
다만 이제 친구가 이제 사춘기에 들어 얘도 사춘기에 들어서고 그 친구 아이들 다른 친구 아이들도 사춘기에 들어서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잘 견딜 수 있을까라는 것만 제일 큰 문제로 다가오더라고요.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네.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실제로 지금 고등학교나 중학교 다니시는 재학하고 있는 아이들의 부모님들하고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해봤는데 오히려 고등학교가 더 편하대요.
네네. 그쵸. 예, 예.
고등학교가 그 저희 아이들이 옆에 있어도 그냥 자기들 하기에 뭐 바빠가지고 쳐다보지도 않고 뭐 신경도 안 쓰기 때문에 오히려 고등학교가 편하고 중학교 때는 우리 아이들도 힘들고 그냥 일반 비장애 아이들도 사춘기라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많이 힘들고 그리고 문제가 좀 많이 일어나는 경우가 중학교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어떤 폭력, 뭐 학폭이라고 하는 것들이 일어나는 그 수준이 거의 중학교 때가 좀 많은 것 같은 상황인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학교를 잘 다닐까라는 고민보다는 학생들하고 잘 어울릴까라는 고민 뭐 이런 거고 그다음에 특별하게 준비할 건 없어요.
네.
준비할 건 없는데 저희 이제 그 아이들 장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음.
저희가 3월 달에 보통 학교를 가는데 이제 1월 달 정도에 어떤 게 나오죠.
네. 네네.
이게 통지서가 1월 달에 나오는데 저희는 이제 그거보다 일찍 한 그 전년도 9월이나 10월 달에 이제
네네.
네.
신청서 받고 그다음 미리 이제 특수학교를 갈 건지 일반 통합 중학교를 갈
음. 네.
네. 음, 음,
것인지 두 가지 다 내요.
그쵸.
특수학교 신청서도 내고 자기가 특수학교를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
음,
음.
그쪽 신청서도 내고 만약에 이제 통합중학교에 있는 신청서도 내가지고 둘 중에서 한 군데가 이제 두 군데에서 연락이 왔어요.
네. 음,
그럼 내가 특수학교를 가면은 이쪽에 발표됐던 배정됐던 건 이제 없어지는 거죠.
음, 네.
그럼 내가 이쪽으로 가면 이쪽은 없어지는 거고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미리 알 수가 있죠.
네네. 음,
보통 9월이나 10월 달 신청서 받고 한 달 정도 후 정도 되면은 통합중학교에 이제 그 배정표가 어디 학교에 배정돼 우리가 이제 신청을 하게 되면은
음, 네. 네네.
네.
네.
한 세 군데 학교를 써서 내라고 해요.
네네. 네네네네네네.
음.
자기네 집에서 제일 가까운 학교들, 도움반이 있는 학교들을 이렇게 써서 내면은 그 중에서 이제 어느 학교가 배정됐다고 이렇게 통지서가 오고 특수학교 같은 데도 특수학교도 통지서가 또 별도로 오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선택을 하게끔 그러고 난
음, 네네. 네. 아, 네. 음.
음.
다음에 내가 이 학교 갈 것인지 저 학교 갈 건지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중학교 때 들어갈 때도 우리 아이 가까운 학교에 도움반이 없으면 그 우리 아이가 갈 건데 도움반을 신설해달라라고 요구를 할 수가 있나요? 초등학교는 신설을 해달라 요구하게 되면 이제는 반을 만들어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중학교도 그게 되나요?
요구를 했을 때 만들어주게 돼 있긴 해요.
네.
법으로는.
법으로는 돼 있는데, 음, 음,
법으로는 돼 있는데 그래서 그 엄마 혼자서 아이가 도움반을 다녀야 되는데 그 학교가 도움반이 없어요.
네.
그런데 만들어 달라고 요구해서 학교장이 만들 수는 있는데 거의 힘들어요.
그러면 이제 그 주변에 있는 도움반이 있는 학교로 보내겠네요.
근데 그 초등학교에 다녔던 아이들은 이제 주소지가 비슷할 거예요.
배치가 글로. 네. 음,
그러면 그 주소지에 비슷한 아이들이 그 중학교를 가야 되는데 도움반이 없어.
네네. 음, 네.
그러면 그 아이들하고 같이 모이는 거야, 엄마들하고. 다른 학교에 있는 엄마들하고도 같이 모여가지고 몇 명이서 저희가 한 세 명 정도, 세 명, 네 명 정도 돼서 내가 이 학교에 와야 되는 이 세 명이, 세 명, 네 명이 이 학교 와야 되는데 이 학교에 도움반이 없다라고 이 신청을 하는 거예요.
음, 네. 네네. 음, 네. 네네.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가지고 그러면 도움반 신청을 들어가게끔 그렇게 만들 수는 있어요.
네네. 아, 네. 어, 아, 네.
근데 혼자서 가서 만들어 달라 그러면 조금 많이 힘들어요.
그 방법. 확률이 떨어지겠네요.
예, 예.
한 명 때문에 도움반을 만들어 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그룹으로 모여가지고 해가지고 내가 이 몇 명이서 이 학교를 갈 거니까 반을 만들어 달라 요청을 해야 돼요.
맞아요. 음, 음. 중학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도움반은 해결, 그 교실은 이제 해결이 됐어도 공부보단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 문제 때문에
네. 네. 그쵸.
맞아, 그 제일 힘든 것
엄마들이 가장 좀 사실
네.
같아요.
두렵거든요. 왜냐면 그때 예민한 아이들이랑 부딪히게 되면 아무래도 아이가 또 해코지를 당할까 봐 그게 제일 무섭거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맞아요.
그래서 특수학교를 보내야 되나 이제 그런 생각을 엄마들이 많이 하세요.
네.
그래서 갈 때 그냥 우리 아이를 잘 아는 친구가 가는 학교, 우리 아이를 좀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아이, 같은 친구가 있는 학교에 배정을 해달라, 뭐 이렇게 부탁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근데 저는 이게 조금 엄마들이 처음에 이제 6학년 졸업할 때 되면 이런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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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학년 그 아이들이 이제 초등학교를 같이 보냈잖아요.
네.
보내고서 물론 다른 애들보다는 좀 신경을 쓰겠지만
네. 우리 아이를 알 것 같으니까, 네.
신경을 쓰겠지만 그렇게 많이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큰 도움은 안 될까요?
각자 생활하는데 바빠요. <laughs> 걔네들도. 그래서 크게 도움은 안 돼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좀 뒷순위, 후순위로 배제를 시키고서 생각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크게 그거에 염두는 안 해둬도 되는구나.
음, 음, 음.
예.
만약에 이제 무슨 아이한테 갔는데 저 아이가 내 아이하고 6년을 지냈기 때문에 내 아이를 알잖아요.
네.
그래서 내 아이가 무슨 일이 있으면 누군가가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그 정도까지는 되지만 학교 내에서 뭔가를 도와준다든지라는 기대로 그 같은 친구들이 많은 학교를 가게 배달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 기대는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음. 아,
음.
아니, 중학교 보내면서 이제 실무사 선생님을, 그러니까 활동보조 선생님을 학교에 실무사로 보내는 해야 되냐라는 부분을 좀 고민하시는 분도 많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건 어떻게 되나요?
아, 그거는 지금 초등학교도 정민이가 처음 초등학교 들어갈 때는 활동보조 선생님이 학교 들어오는 걸 굉장히 싫어했거든요, 학교에서.
아, 네.
학교 교장 선생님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자체적으로 그거를 싫어하셨는데 지금은 이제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많이 생겼고 근데 이제 생긴 만큼 그 일손이 부족하다 보니까 학교 측에서 요구하는 경우가 좀 요즘에 많아서 활동보조 선생님이 이제 실제로 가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셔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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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학교장의 승인이 떨어지고 근데 중학교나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그렇게는 될 수는 있겠지만 그게 거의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근데 우선은 손이 필요하고서 아이한테 손은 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 그럴 때는 학교장님을 교장 선생님 만나가지고 상담은 한번 해봐야 되겠죠.
네네. 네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
그런데 쉽지는 않을 거란 생각은 들어요.
중학교도, 중학교도 똑같죠. 개별화 회의를 통해서 아이 교육 플랜을 짜고 이런 과정은 똑같죠.
네.
중학교도.
네, 똑같아요.
우리아이 연구소에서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의 메일 우리아이 네이버닷컴으로 연락 바랍니다. 우리아이 연구소.